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신 덕분에 앨리스의 비밀과외가 벌써 10회를 맞이했어요. 와! 아니 매번 비밀과외를 여러분들께 준비해서 보여드릴 때마다 이 다음 편에도 보여드릴 내용이 있을까? 하다가도 역시 패션의 세계란 끝이 없더라고요. 알려드려야 할 꿀팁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뭘 준비해야 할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아이템, 지금 시즌에 딱 입기 좋은 아이템, 바로 데님 팬츠 편을 준비했어요. 원래 데님 팬츠 같은 기본템이 한 끗 차이로 핵노잼 룩이 될 수 있다는 거. 제가 요즘 날씨에 당장 써먹기 좋은 꿀팁들 한가득 가져왔으니까 오늘 과외도 집중해주세요. 띠딧. 요즘에 아무리 많은 바지 핏들이 나온다고 해도 우리가 가장 많이 입게 되고 또 편하게 입게 되는 게 와이드 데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지금 날씨 봐봐. 반팔 티셔츠에 데님 입기 딱 좋은 날씨잖아.
지금 정석의 조합인 것 같은데요.
딱 진짜 반팔 티셔츠에 이 데님 팬츠 깔끔하고 단정해 보이긴 해요. 근데 바지 핏 보세요. 그냥 편해서 입긴 했는데 핏부터 기장부터 뭔가 애매한 느낌이 어딘가 없지 않잖아요. 아니 진짜로 이거는 좋은 비율마저 똥망하게 만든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확실히 그냥 슬림 핏이면 슬림 핏, 오버핏이면 오버핏 컨셉을 확 잡고 팬츠를 입는 게 나아요. 그래도 그중에 우리가 요즘에 현실에서 제일 많이 입는 오버핏 데님 스타일링을 한번 제가 바꿔볼게요. 위에가 슬림한 티셔츠도 당연히 와이드 데님이랑 예쁘겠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좀 편하게 자주 입는 룩 있잖아요. 박시한 그냥 반팔 티셔츠에다가 와이드 데님 팬츠를 딱 입고 나왔어요. 사실 이렇게만 입어도 예쁘지만 그냥 이렇게만 입으면 앨리스의 비밀과외가 아니잖아요. 여기 제가 손맛을 또 조금 넣어볼게요. 이렇게 봉 입으면은 그냥 진짜 편한 룩이 돼요. 여기다 소매를 알죠 여러분들? 제가 반팔 티셔츠 입을 때 살짝 이렇게 roll up 해주라고 하는 거 그냥 제가 대충 막 접어.
정말 돌돌 말기만 하면 되나요?
대충 돌돌돌 말아서 쫙쫙쫙 당겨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줘. 그러면 살짝 너무 박시했던 핏이 살짝 조금 약간 슬림한 느낌이 들거든? 요것만 해도 벌써 약간 티셔츠에 스타일링을 한 느낌이 들죠? 여기서 지금 딱 요즘 느낌 나게 조금만 더 멋을 내고 싶다 하면요, 벨트가 있어요. 벨트는 진짜 유용해. 벨트를 그냥 언니 바지에다가 해줘요? 이게 아니라요. 티셔츠가 박시하잖아. 길잖아. 티셔츠 위에다가 싹 둘러주는 거야. 이거를 또 쫙 허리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골반에 그냥 걸쳐줘. 이런 느낌으로 벨트를 싹 그냥 골반에다가 딱 걸쳐줘요. 요즘에 이런 스터드 벨트들도 있고 벨트 종류 여러 가지잖아요. 슬랙스에다 하는 벨트 말고 이런 멋내기용 벨트 있으면 티셔츠에 딱 하면 같은 룩이야? 느낌이 확 달라지잖아요. 언니 그럼 언니처럼 스터드 벨트 사야 하나요? 하는 펑생이들, 저는 막 뭘 사라고 사라고 그렇게 스타일 알려주지 않잖아요. 저는 지금 집에 있는 그냥 포멀한 얇은 벨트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갖고 나와보세요. 얇은 벨트를 이렇게 두 개를 레이어드 했어요. 하나만 해도 예쁘지만 두 개 레이어드 하면은 힙한 느낌 나잖아. 근데 이 두 개 레이어드 할 때 포인트, 이 버클 두 개가 만나면 안 된다. 얘네 살짝 이렇게 엇갈려 주는 거야. 요즘 이렇게 하나의 벨트인데 이렇게 두 개 한 것처럼 나오는 벨트들도 있고 우리가 그냥 벨트 두 개를 이렇게 연출해도 되니까 이거 완전 느낌 다르죠? 힙한 느낌이야. 이게 그냥 또 매번 똑같이 흰 티에 청바지 입으면 지겹잖아요. 그럴 때 스타일링 맛을 하나씩 넣어주는 거지. 이 룩에다 그냥 여러분들 가죽 가방 갖고 있는 거 있잖아요. 벨트 컬러랑 맞춰서 블랙으로 싹 그냥 들어주면은 완전 멋있는 와이드 데님 룩이 되는 거지. 제가 와이드 데님에 항상 슬림 핏 티셔츠를 보여드렸더니 슬림 핏 티셔츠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펑순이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 그래서 그냥 집에 갖고 있는 박시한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간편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와이드 데님 팬츠에 오버핏 흰색 티셔츠 잘못 입으면 진짜 체육복 같고 덩치 커 보이고 비율도 안 좋아 보여요. 그럴 때 이렇게 벨트 하나만 딱 해주면은 데님 룩이 세련된 느낌으로 확 변하니까 집에 갖고 있는 와이드 데님에 티셔츠에다가 벨트만 이렇게 스타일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와이드 데님 팬츠 입을 때 포인트가 있어요. 슈즈를 어떤 거 신어야 할지 모르는 펑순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진짜 와이드 데님은요, 무조건 얘가 좀 볼륨감이 있고 투박한 애들을 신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밸런스가 맞아요. 팬츠가 통이 큰데 신발이 얄쌍하고 납작하고 옹졸한 그런 신발들을 신어주면요, 팬츠에 잡아 먹히는 느낌? 다 예쁘게 스타일링했는데 신발 때문에 확 깨는 느낌이 들 때 많거든요. 그래서 와이드 데님 입을 땐요, 아예 부피감이 있거나 아니면 이 앞이 확 트이게 개방감이 있게 신어서 룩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박시한 티셔츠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만 빡박시하게 입는 거 말고 또 그냥 tuck in해서 입는 거 말고 크롭 기장으로 입고 싶을 때 제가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저희 프랜틱서비스 룩북 찍을 때도 이 티셔츠를 이렇게 스타일링해서 크롭 티로 연출한 방법인데요. 이건 진짜 제가 연예인들 스타일링 할 때도 많이 썼던 방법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검지손가락을 티셔츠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돌 말아.
오.
돌돌 만 다음에 여러분 고무줄 있잖아요. 딱 묶어줘.
오.
묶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돌돌돌 감아. 그 다음에 고무줄을 묶어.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닐 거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를 이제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딱 이렇게 크롭으로 했을 때는 소매를 많이 걷어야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딱 소매만 걷어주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크롭 티셔츠로 연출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지금 옆쪽 양쪽을 잡아서 묶은 거는 살짝 허리 라인에 볼륨감이 생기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잖아요. 근데 나는 좀 타이트하게 조금 더 슬림한 핏으로 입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은 뒤에 쪽을 묶으면 되는데요. 이거를 그냥 더 슬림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만큼 안으로 넣어서 잡아주신 다음에 그냥 타이트하게 잡고 묶어. 이렇게 한 거를 그냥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뒤에 마치 셔링 잡힌 티셔츠 같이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앞모습은 슬림한 딱 크롭 티셔츠가 됐잖아. 날씬해 보이잖아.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제가 뒤에다가 묶어놓은 거를 앞으로 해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으로 하는 거는 솔직히 진짜 여기 좀 배 부분이 좀 불룩해 보여요. 여기 막 구김이 많이 가고 불룩해 보여서 옆으로 돌돌 말아서 볼륨감을 살짝 주는 스타일링이나 뒤에를 한번 감아서 슬림하게 딱 붙는 스타일링, 이 두 가지가 가장 티가 안 나고 예쁘게 크롭 티셔츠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아니, 요새 앨리스의 비밀과외 댓글 보면요, 펑순이들이 궁금한 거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요새 와이드 팬츠들이 다 바지 기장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나갔다면은 바닥을 다 쓸고 다녀가지고 너무 지저분해지잖아요.
긴 바지들을 간단하게 수선해서 입는 방법 없나요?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수선 없이 집에서 초간단 이 옷핀 두 개로 30초 만에 바지 기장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바지를 이렇게 뒷면으로 놓고 펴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줄이고 싶은 기장보다 약간 1, 2cm 정도 더 높은 위치로 바지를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딱 보면은 이렇게 밑단이 보이도록 살짝만 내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안쪽을 뒤집어서 옷핀으로 딱 집어주면 끝이에요. 이때 팁은요, 옷핀을 세로로 집으면 옷핀 길이만큼 바지가 내려오니까 꼭 가로로 집어주세요. 추가로 접힌 부분은 위쪽을 향하도록 올려줘야지 바지가 그냥 흐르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접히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평소에 난 좀 굽 높은 신발 좋아한다 하시면 그 신발들을 신고 기장을 맞춰주는 게 더 기장을 잘 맞출 수 있는 팁이에요. 여기서 또 마르지 않는 앨리스의 생활 꿀팁이 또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새 바지를 사면요, 그냥 막 너무 신나잖아. 막 꺼내서 바로 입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 핏이 왜 안 나오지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새 팬츠들은 옆으로 접어서 다려져 와서 딱 입었을 때 정말 종이 접어놓은 것처럼 옆으로 넓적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옆선들을 스팀으로 한번 쫙 펴주고 입어주면요, 딱 그 우리가 원하는 모델 컷의 그 핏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 여러분들 새 바지 구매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팬츠가 너무 오래 접혀져 있었다, 막 여기 넓적하게 다 주름이 가 있다 하는 팬츠들 한번 다 스팀 한번 해보세요. 자, 데님 하면 빠질 수 없는 이 스트레이트 핏. 이번에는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로 데님 컬러 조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 데님 팬츠가 모든 컬러랑 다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그냥 아무 컬러 티셔츠랑 막 입었는데 안 어울렸던 적 있으시죠? 지금도 보세요. 청량한 그 블루 컬러, 여름에 산뜻해 보이려고 라이트 블루 데님 팬츠를 입었어요. 이게 막 못 입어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냥 멀멀하면서 포인트가 없고 안개가 낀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연연한 컬러들의 조합에는요, 짙은 컬러로 시선을 분산시켜주거나 끊어주는 게 밸런스를 딱 맞춰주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저 옷 하나도 안 바꿀 거예요. 이 블랙 벨트로 상하의 시선을 한번 끊어줄게요. 딱 벨트 하나만 했다고 뭔가 좀 세련된 느낌? 되게 도시적인 느낌으로 이 블루 티셔츠가 확 바뀌었죠. 나 일부러 블루 티셔츠 입은 거야. 톤 맞춰서 이런 느낌? 저는 지금 벨트랑 컬러 맞춰서 이렇게 블랙 슈즈를 딱 신어줬고요. 여기다 그냥 아무 가방 들면 안 되지. 어렵지 않게 블랙이랑 벨트랑 백만 맞춰주세요. 이거 뭐 컬러도 많이 안 들어갔는데 산뜻해 보이면서 시크해 보이기까지 하잖아. 집에 다 있잖아요. 블랙백에 블랙 벨트. 그리고 여러분, 이 블루 계열 티셔츠 말고도 또 주의하셔야 할 컬러가 있어요. 바로 그레이 컬러인데요. 그레이도 블루 계열처럼 데님이랑 입었을 때 뭔가 색조합이 은근히 좀 애매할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도 이렇게 연연한 조합끼리 너무 멀멀해 보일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벨트를 이렇게 꼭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린 스카프 허리에 두르는 스타일링법 있잖아요. 이런 걸로 스타일링 해주시면은 멀멀하고 연연했던 스타일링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블루 셔츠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또 셔츠는 빼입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벨트가 아니어도 비비드한 가방이나 모자 이런 걸로 컬러 포인트만 주셔도 그 막 멀멀했던 느낌이 싹 사라지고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연연한 컬러에는 짙은 컬러로 포인트 넣어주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죠?
연연한 컬러들 스타일링 말고도 짙은 데님 팬츠에다가 이 블랙 스타일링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비의 블랙 스타일링이 진짜 패션 고수들 아니면은 좀 어색하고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보시면요, 너무 답답해 보이고요. 또 이렇게 나름 또 스타일링한다고 벨트까지 했는데 벨트는 보이지도 않아. 그냥 어떻게 보면 그림자 인간 같아요. 이렇게 짙은 컬러에 짙은 컬러 스타일링 할 땐요, 밝은 컬러로 포인트만 주시면 돼요. 지금 너무 어두웠잖아요. 딱 가디건만 싹 열어주시면 제가 또 미리 입어놨죠. 컬러를 막 이것저것 매치하실 필요가 없고요. 티셔츠 화이트 컬러만 하나 싹 넣어주면요, 이 전이랑 완전 달라 보이지 않나요? 산뜻해졌어. 벨트도 보이기 시작했고요. 시크해지기 시작했고요. 데님도 제대로 잘 보이기 시작했어. 그리고 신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짙은 생지 데님에다 블랙 슈즈? 연결감 있게 키 커 보이려고 신었는데 뭔가 좀 답답한 느낌 있죠. 여름이니까 시원한 느낌의 슈즈를 한번 바꿔 신어볼게요. 짠! 저는 이렇게 신발도 화이트 컬러로 바꿔줬어요. 이게 그냥 all white 신발이 아니라 블랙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연결감 있고 훨씬 산뜻한 느낌이 들죠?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은 블랙 코디 가능하다고요. 자, 여러분, 그동안 데님에 이상하게 안 어울렸던 상의들 왜 그런지 이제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연연한 스타일링을 하실 때는 어두운 컬러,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딱딱딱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컬러로 스타일링했다 하시면 밝은 컬러들로만 포인트만 주시면 돼요. 진짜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엔 부츠컷 타임이에요. 요즘 여기저기서 부츠컷이 유행이다 말이 많죠. 요즘 부츠컷은 예전이랑 달라졌다고 하는데 어떤 걸 도대체 사야 될지 모르겠는 펑순이들 위해서 제가 부츠컷 잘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부츠컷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기장과 플레어 라인이에요. 저 보세요. 이렇게 짧은 크롭 기장에다가 플레어도 막 확 퍼져버리니까 다리가 평소보다 한 1.5배 더 짧아 보여요. 와이드나 스트레이트는 기장 수선해도 핏이 많이 달라지진 않잖아요. 왜 부츠컷은 어느 정도 무릎 위치도 정해져 있고 플레어 핏이라서 수선을 해버리면 완전 그냥 핏이 달라지거든요. 이 플레어 라인이 바깥으로 이렇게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저처럼 기장을 이렇게 짧게 입어버리면요, 다리가 더 짧아 보여요. 특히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다리가 길어 보이려면 뭐다? 종아리가 길어 보여야 되는데 지금 저 종아리 너무 짧아 보이잖아. 진짜 빨리 갈아입고 싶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발 여러분 부츠컷만은 이렇게 크롭 기장 말고 좀 넉넉한 기장으로 기장감이 좀 있는 제품들로 고르시면은 진짜 실패할 확률이 반으로 확 줄어들어요. 저 그러면요, 예쁜 핏의 부츠컷 팬츠로 빨리 갈아입고 올게요. 나 빨리 갈아입고 싶어. 여러분, 딱 이렇게 부츠컷 갈아입고 왔어요. 기장감도 훨씬 길어지고 허리선도 아까 건 살짝 그 low rise였는데 지금 high rise로 바뀌어지고, 여러분 이게 기장이 딱 길어지니까 종아리 라인이 길어지면서 비율이 훨씬 좋아졌죠. 왜 부츠컷이라는 바지 자체가 더 길어 보이고 더 날씬해 보이라고 만든 바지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짧은 기장의 부츠컷 팬츠는 입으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 플레어 라인도 중요해요. 여러분, 이런 팬츠 기억하시나요? 옛날에 그 너무 퍼지는 플레어 팬츠들은요, 기장이 길어도 세련돼 보이지가 않아요. 오히려 진짜 정말 막 몇십 년 전 느낌? 옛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더 많이 나요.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무릎에서 끝단까지 약간 스트레이트에서 살짝 자연스럽게 플레어지는 그런 느낌의 부츠컷 팬츠가 요즘 느낌의 부츠컷 팬츠다. 자, 그리고 부츠컷 팬츠를 고를 때 또 중요한 거 워싱인데요. 너무 이렇게 노란기가 많이 들어간 워싱이나 아니면 진짜 옛날 워싱같이 이렇게 포인트 주는 워싱들이 대비감이 심할 정도로 이렇게 부담스럽게 많은 부츠컷 팬츠들은 Y2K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빈티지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우리가 데일리로 자주 좀 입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부츠컷 워싱을 고르실 때는요, 자연스러운 그냥 블루 워싱으로 고르시면은 정말 오래오래 좀 세련되게 어느 자리에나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추가로 이 바지 side seam 있잖아요. side seam이 살짝 앞선으로 나와 있는 팬츠들이 있어요. 그런 팬츠를 고르시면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여요. 요즘 느낌으로 부츠컷을 입으시려면 무릎에서부터 아주 살짝 넓어지는 핏을 고르시면요, 좀 더 유행 없이 부츠컷 세련되게 입을 수 있다는 거. 자, 우리 펑숭이들 오늘 데님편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집에 갖고 있는 데님 팬츠들도 마치 새로 산 데님 팬츠처럼 예쁘게 새롭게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앨리스의 비밀과외에서 또 배워보고 싶은 꿀팁들이 있다 하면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띠딧.